90쪽을 펴.
저 선생님
어, 빨리 가자. 하필 시작 시간. 자, 네, 책을 펴고 여기를 좀 이제 색깔 넣어주고 좀 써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걸 바탕으로 시작할게요. 일단 이렇게 하는 이유는 형용사, 부사 단원이 막 엄청나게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서 그렇고요. 실제로 필기를 만약에 써도 짧겠지만 우리는 일단 진도도 좀 빨리 나가야 돼서 책에다가 하겠습니다. 형용사랑 부사 그리고 비교급까지 이렇게 처리할 거고요. 그러면 남아있는 단원이 관계사, 조건, 아니, 가정법 이렇게 이 정도 남아요. 그러면 이제 남은 시간 고려했을 때 충분히 수업이 되는 부분이니까 잘 적어주시면.
빽빽이는 없어요.
빽빽이 숙제는 오늘 없을 겁니다. 다만 이제 그 교재 문제풀이가 조금 많고 그리고 다음 주 시험 같은 경우는 책에서 그냥 나올 거기 때문에 책이 빽빽이라고 생각하세요. 빽빽이 숙제는 따로 안 낼게요. 오케이, 하율이 와서 빠르게 적어줍시다. 모르겠는 거 있으면 얘기하시고.
이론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네, 그냥 시험은 여기 90쪽 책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 바꿀게요. 여러분도 배운 대로 나와요. <clears throat> 다 쓴 친구들은 조금 읽고 있자. 이쪽 페이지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형용사에서 지금 이 페이지보다 어려운 페이지는 별로 없어요. 네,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페이지는 형용사 오늘 배우는 것 중에서는 어쩌면 가장 어려운 페이지예요. 다 쓴 친구들은 한번 이 단어들을 좀 살펴보고 있으세요. 이 단어들은 결과적으로는 우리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는 암기해야 될 부분이고요. 당장은 암기가 잘 안 되겠지만 선생님 설명 들은 뒤에는 나중에 꼭 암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한번 물어볼게요. 지원아, 우리 형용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역할이 뭐니? 명사 수식이죠. 고마워요. 자, 명사 수식 같은 경우는 형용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역할입니다. 그렇죠? 대부분 명사 수식은 그래도 알고 있는 편이고 나중에 이제 여러분이 배우지만 보어 역할도 형용사가 할 수 있어요. 보어 같은 경우는 현준아, 무슨 격 보어, 무슨 격 보어가 있지?
주격이랑 목적.
그렇지, thank you. 주격 보어랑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뉩니다. 그래서 두 역할을 모두 형용사가 할 수 있어요. 주격 보어도 그렇고 목적격 보어도 그렇고. 자, 그럼 이제부터 설명 들어갈게요. 형용사의 쓰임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 명사 꾸며주는 거랑 보어 역할 하는 거 딱 이 두 가지인데, 이때 보어 쪽이 두 가지가 되기 때문에 주격이랑 목적격, 뭐 넓게 보면 세 가지라 보면 됩니다. 명사 꾸며주기, 주격 보어, 목적격 보어, 이 정도가 형용사가 하는 일이에요. 자, 근데 이제 여러분 중에는 우리 3학년도 있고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내가 이런 용법 이름을 알려주는 건 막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알고 있어야 될 거예요. 고등학교가 되면 당연하다는 식으로 있을 거기 때문에 한정적 용법과 서술적 용법이 있습니다. 한정적 용법이란 건 뭐냐면 글자 그대로 한정한다는 거거든요. 오늘 우리 반 중에서 티셔츠 색깔이 검은색인 학생, 이러면 딱 한정이 될 거예요. 몇 명이. 그렇죠? 이게 이제 한정적 용법인데 이게 형용사적으로 얘기하면은 니은으로 끝나는 형용사 있죠. 바로 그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 뭐 특정한, 어떤, 확신하는, 뭐 늦은 이렇게 니은, 뭐 그런 것들 있죠. 아름다운, 똑똑한, 뭐 깨끗한 이런 거는 모두 한정용법입니다. 그러니까 접시들 중에서 깨끗한 접시들 하는 순간 한정이 되기 때문에 한정적 용법이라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서술 쪽으로 갑시다. 국어에는 서술어라는 게 있는데 서술어가 보통 뭐냐면 뭐뭐이다, 뭐뭐하다 이렇게 끝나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땡땡이는 아름답다, 뭐 땡땡이는 똑똑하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다로 끝나게 되면은 형용사를 서술용법으로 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에서는 어떤 일이 가장 많이 일어나냐면 이 형식이 가장 많이 볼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좋았다, 그것은 맛이 좋았다, 그것은 뭐 깨끗했다, 이렇게 다로 끝나면 이건 서술용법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주격보어로 쓰이는 걸 가장 많이 볼 거고 또는 가끔씩 목적격 보어로 쓰이는 걸 볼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나는 그가 정직하다고 믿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보통 다로 끝나니까 이렇게 되면은 서술적 용법으로 쓴 겁니다. 내려갈게요. 자, 사실은 2번, 여기 CF 여기랑 여기 밑에 있는 얘네가 좀 중요한데요. 중간에 있는 거 같은 경우는 일단 한 단어가 있을 때 그 단어가 형용사인데 한정적 용법으로 명사를 꾸며줄 때랑 서술적 용법으로 주격보어나 목적격보어 나올 때 해석이 완전히 달라지는 친구예요. 예를 들어서 a present situation 이러면 현재의 상황입니다. A present situation. 근데 땡땡이가 뭐 건우가 건우 is present 이러면은 건우가 그 수업에 참석했다는 거예요. 뭐 현철 is present 이러면 현철이가 오늘 참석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석이 달라지는 이유는 a present situation 같은 경우는 situation을 꾸며주는 모양으로 present가 쓰인 거니까 한정용법으로 해석을 하는 거고 왼쪽이죠. 그게 아니라 뭐 someone is present 했을 때는 서술용법으로 주격보어를 쓴 거니까 이때는 오른쪽 해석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해석을 몇 번만 시켜볼까요? 우리 현철아, a certain situation이 무슨 뜻이니?
어떤 그 특정한 상황.
그죠? 특정한 상황, 이게 좀 잘 어울리죠. 다음에 하유랑 the plan is not certain 이러면 무슨 뜻일까요?
그 계획은 확실해지지 않다.
그래서 그 계획은 확실하지 않다. 확신이 없다 이런 얘기겠죠. 다음 내려갑니다. 오른쪽 할게요. late 같은 경우 작고한, 그렇죠? 작고한 같은 경우 우리 그 지환이 돌아가신 걸 얘기하는데 지환이가 좋아하는 뭐 돌아가신 분 누구 있니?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이상하네. <laughs> 약간 역사의 어떤 인물 중에 아, 이순신 이것이 그러면은 late Lee 하면 됩니다.
네, 이순신.
late Lee 하면 이순신 그 장군이 돌아가신 거죠. 돌아가신을 뜻할 때도 우리나라는 고라고 해요. 고. 고 이순신 장군 뭐 이렇게. 너무 오래전에 돌아가셔서 고를 잘 안 붙이긴 한데 좀 최근에 돌아가신 분한테는 고라고 붙이죠. 얘랑 또는 이런 거 있죠. 뭐 a late meeting, 그러니까 늦게 만난 늦은 회의, 늦은 만남 이런 걸 late meeting이라고 하고요. 근데 여러분 다 알지만 I'm late 이러면 내가 지각했어, 난 지각한 상태야 라는 얘기니까 주격 보어 서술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해가 된 친구는 사실 외워주시면 돼요. 아, 한정적일 때 이때, 서술적일 때 이때. 이래가지고 보통 쉽게 얘기하면 명사 앞에서 꾸며줄 때는 왼쪽 뜻, 비동사 뒤에서 얘기할 때는 주격보어로 나올 때는 오른쪽 뜻. 이렇게 외워주시면 됩니다. 밑에 가볼게요. 자, 아까 얘기한 애들 중에 이 세 가지는 사실 양쪽 다 해석이 돼서 문제인 애들이고 밑에 같은 경우는 한쪽밖에 안 돼서 문제인 애들이에요. 즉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한정용법으로는 쓸 수 있는데 서술용법으로는 못 쓴다는 얘기입니다. 서술용법 같은 경우는 비동사 뒤에 온다는 건데 예를 들어서 여기 예시를 보시면 명사를 꾸며줄 때는 쓸 수 있어요. 이건 한정적 용법이죠. 한정적 용법으로 쓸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비동사 뒤에 오는 서술적 용법으로는 못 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의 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be동사 뒤에는 얘가 와서 쓸 수가 있는데 명사 앞에서 와가지고 꾸며주는 걸로는 못 쓴다 보시면 되죠. 지금 보시면 감각동사로서 be동사는 아니긴 하지만 이형식 동사 뒤에는 올 수 있지만 이렇게 명사 꾸며줄 때는 쓸 수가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여기에 넣고 싶었다면 뭐 look, same looking 비슷한 모양 또는 뭐 similar 이렇게 썼으면 맞았을 거고 alike는 무슨 의도는 알겠지만 이거는 옳지 않아요. 자, 그러면 지금 시간이 아껴줄 테니까 외워줍시다. 현준이 그 보면서 해줄까? 뭐 요즘 대표님 저기서 지켜보고 계셔. 이제 학생들 이제 자세히 점검하고 계세요. 자, 그렇고 이제 외워주자, 얘들아. 외워주고 머릿속에 있어야 이따가 뭐 문제를 풀어도 바로 풀릴 거니까 외워주세요. 오늘 수업 중에서는 얘가 제일 어려운 파트 중 하나예요. 다 외우고 좀 정리가 됐으면 여러분, 그 위에 황토 색깔이랑 1번, 2번, 3번 문제를 풀어주세요. 황토 색깔하고 1번, 2번, 3번 문제를 풉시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보고 풀기를 원하지는 않아요. 머릿속에 넣은 다음에 자기 머리를 통해서 푸세요.
이 단어 뜻이 뭐예요?
아, 단어 뜻을 모를 수 있군요. 어디 mere 같은 경우죠. Mere는 단순한 이런 뜻이에요. 단순한, 평범한. 그래서 mere 순수한이라고. 단순한, 순수한 이런. 또 모르는 단어 뜻 있으면 얘기하세요. former 같은 경우는 이전의, upper 이러면 위쪽에. 이 중간에 있는 live 같은 경우는 live라 읽으면 안 되고 live라 읽고 살아있는 또는 생방송의 이런 뜻이에요. 살아있는, 생방송의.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단어 뜻이 가장 편한 뜻이 하나 있고 그거 말고 기타 뜻이 더 있죠. 네, 라이브 같은 경우는 사실 여러분이 뭐 ELSD 정도에서나 보겠죠. 보통 live.
Chairman이 뭐야?
Chairman은 회장 또는 의장 이런 거. 의자에 보통 앉아 있었을 때 chairman이에요. 보통 제일 높은 의자에 앉기 때문에 chairman. 그러면 이제 위에 문제를 풀어줍시다, 여러분. 적용을 좀 해봐야 아마 여러분도 연습이 될 것 같고, 위에 문제를 푼 다음에 채점 잠깐 간단하게 하고 다음 거로 넘어갈게요.
옆에 있는 것도 풀어봐요.
아, 옆에 있는 것도 지금 시간 되면 풉시다. 어차피 뭐 다 숙제로 들어가는데 여러분 입장에서는 줄어들면 좋아요. 적용을 계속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일부 친구들은 나도 해봤는데 그 이론이 금방 입력이 되는 반면에 문제를 보면 하얘지는 경우가 많아서 자꾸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뭘 물어보는지 파악하는 거랑 뭘 물어보는지 파악했을 때 잘 할 수 있는가.
Lonely는 서술적 용법밖에 안 돼요.
어디?
Lonely.
Lonely? 아니죠. 왜냐면 lonely girl 되잖아요. 그거는 한정적 용법도 되죠. 잘 물어봤어요. 여러분도 알지만 서술용법으로만 되는 친구들은 대체로 A로 시작합니다. A. Alive, alike, ashamed. 그렇죠? 그거가 좀 공통점이고. 자, 그러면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황토 색깔. 황토 색깔 같은 경우 우리 하율이 몇 번 골랐나?
5번이요.
5번이요. 가볼까요? 네, 황토 색깔은 일단 정답이 2번인데요. 일단 같이 한번 해봅시다. 알려줄게요. 자, 얘가 왜 2번이냐면 일단은 우리 첫 번째 눈에 보이는 he fell blah blah 여기를 한번 볼 텐데 이 fell이 여러분 입장에선 넘어지다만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이 형식으로 쓰면은 뭐뭐 되다란 뜻이 돼요. 뭐 go가 가다가 grow를 가지고 와서 또 넘어지다 그거 알죠? Go, get, grow, turn, fall, come, become. become유 동사기 때문에 이 형식 동사로서 보어를 필요로 하는 겁니다. 그럼 보어 자리에 딱 온다는 얘기는 이걸 우리가 좀 바꿔서 얘기하면 서술용법을 얘기하라는 얘기예요. 서술용법. 서술용법으로 안 되는 애들을 제끼면 되는데 4번하고 3번이 안 되네요. 그렇죠? 3, 4번이 서술용법으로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제껴집니다. 얘는 안 되네. 이러고.
두 번째 문장 갈게요. 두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these are blah blah animals라고 하는데 얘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딱 빈칸만 봤을 때는 이게 서술용법이 아니에요. 왜냐면 animals까지 같이 긁어서 보어가 되기 때문에 얘는 오히려 animals를 꾸며주는 바로 한정용법으로 가능한 친구를 고르세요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한정용법이 가능한 애들을만 살려두면 되겠죠. 근데 딱 보니까 1번하고 5번의 alive는 A로 시작하죠. A로 시작하면은 한정용법이 안 되네요. 네, alive animals는 없어요. Alive는 그냥 he's alive, I'm alive 이렇게 서술적 용법만 가능하니까 1번, 5번이 또 제껴집니다. 정답은 2번이고요. live는 살아있는이고 뭐 밑에는 안 봐도 alike가 맞겠네요. 자, 그럼 됐고요. 다음 넘어갑시다. 다음에 1번 우리 하윤아 그 자세 잘 말하시고 우리 건우 1번, 1번 같은 경우 몇 번일까요?
4번.
4번. 좋아요. 1번에 4번입니다. 나머지는 사실 다 말이 돼요. 그쵸? Pretty girl, 이쁜 소녀. Deaf girl, 뭐 좀 안 들리는 소녀. Unique girl 하면 특이한 소녀, 뭐 이상한 소녀 다 되는데 4번은 안 된다. 자, 2번 지환이가 해볼까요? 지환아, 2번 뭐?
14.
자, 2번에 1, 4입니다. 잘했어요. 자, 이거 보시면은 1번, 4번은 문제가 없는데 나머지는 문제가 조금씩 있죠. 2번, 아니 그러니까 지금 2번 풀고 있는데 2번에 2번 보기 같은 경우 afraid girl이란 말은 없어요. afraid는 앞에 A로 시작하기도 하지만 그냥 I'm afraid, he's afraid 이렇게 비동사 뒤에 와서 서술용법으로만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안 되고요. 3번 같은 경우도 뭐 예를 들어서 Korea is a main country in the Asia 이러면 뭐 아시아에서 메인이 되는 주류가 되는 뭐 국가다 이러면 모를까, 지금처럼 그냥 비동사 뒤에 서술용법으로만 쓰면 안 된다고 배웠으니까 3번도 안 되겠네요. 5번은 안 되죠. 그냥 she's pleased 해야지. she's a pleased girl 이런 건 안 돼요. 오케이, 그럼 3번 가볼게요. 3번 건우 해볼까? 건우 뭐라고 했니? 그 present 뜻만 알려줄래? present 뜻이 위에하고 아래?
위에는 참석한 이고 밑에는 현재.
밑에는? 그렇지, 완벽합니다. 참석하는 거 현재이고요. 너무 잘했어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 뒷장으로 넘어갑시다. 우리 다음 92쪽으로 가서 92쪽. 이제 이렇게까지 그래도 한 장에 많이 써야 되는 거는 없어요. 당분간은 좀 괜찮고 형용사는 이제 빨리 끝내버립시다. 잘 적어주고 혹시 모르겠는 게 있으면 물어봐야 돼. 선생님도 이쪽을 좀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게 좀 아쉽기는 한데 모르는 게 있으면 더 보충을 좀 요청하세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형용사 단어는 그 아까 외우는 게 좀 귀찮았을 텐데 그 단어들만 좀 외워놓으면 빨리빨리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뭐 가정법이나 관계대명사는 사실 좀 들여다봐야 되는데 이 형용사 쪽은 딱 보자마자 나중에 어느 경지에 이르면 딱 보자마자 몇 초 만에 판단이 되는 그런 파트예요.
다 쓴 친구들 한번 읽어주세요. 선생님이 그 중에서도 설명 필요한 부분은 알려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외국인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다 같은 형용사는 아닐 거예요. 그렇죠? 우리도 뭐 똑똑한이라고 형용사처럼 쓸 때가 있고, 물론 형용사가 한국어 국어 안에는 없습니다. 그 말은.
있잖아요.
관형사라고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아.
네, 다른 이름이니까. 자, 근데 이제 똑똑한 이런 거는 이제 우리 외국인 입장에서는 뭐 자기 자랑을 많이 하는 뭐 이거랑 어떻게 구별하지 이런 고민을 좀 할 텐데 우리 입장에서는 영어를 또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자, 앞에 형용사 명사 꾸며줄 땐 당연히 여러분이 많이 보는 이 형태가 있습니다. 명사 앞에 온다는 거니까 뭐 이건 사실 설명할 게 없어요. 근데 두 번째는 시험에 많이 나오죠. 시험 같은 경우 something, somebody, nobody, everybody, everyone 이렇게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명사는 절대로 절대로 형용사를 앞에 쓰면 안 돼요. beautiful something은 없어요. delicious something도 없어요. 그냥 something strange, something beautiful, something delicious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으로 3번인데 시험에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뭐지 싶어 하는 친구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어, 갑자기 왜 형용사가 뒤에 붙지? useful은 그냥 useful magazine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useful for kids가 하나의 덩어리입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그걸 구라고 불러요. 단어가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구라고 부르고 이 구 앞에는 주격관대란 be동사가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훨씬 더 편하죠. 일부 친구들 이미 2학년 이상이니까 거의 다. 그러면 주관대 플러스 be동사는 생략된다는 걸 이미 배웠을 겁니다. 그랬을 때는 얘가 생략돼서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라고 설명을 해도 큰 문제는 없다. 이고요. 내려가시면 2형식의 주격보어, 5형식의 목적격 보어가 각각 감상하시면 되겠어요. 밑에 가볼게요. 밑에 같은 경우 사실 이 순서가 정해져 있기는 한데 외국인 입장에서도 이거를 뭐라 그러지? 외워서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 우리나라도 그냥 나오는 거 있잖아요. 외국인 입장에서 아마 이 순서를 아주 역전을 많이 시켜놓으면 좀 이상하다는 생각을 할 겁니다. 어, 우리 저렇게는 말 안 하는데 이렇게. 그래서 다음 주에 만약 형용사 시험이 나온다면은 뭐 한 문제 정도 나올 수는 있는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걸 시킬 거예요. 여러분도 막 보면은 저게 말이 돼? 라고 싶은 거를 시켜놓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 뭐라 그러지? 이거는 한번 읽어보세요. 이걸 막 외우라고는 안 할게요. 이건 뭐 시험에 외워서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다음에 많이 넘어갔네요. 여기. 자, 우리 96쪽 할게요. 96쪽. 96. 뭐 앞에 보면서 적어주세요.
뭐 여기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시험에서 단골이죠, 단골. 아마 저거, 아 저거 맨날 헷갈리는 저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아이들 입장에선 조금 의아할 수 있는 게 a가 붙고 안 붙고 차이가 되게 크거든. 이게 생각보다 엄청 큰 거여서 a의 유무를, a가 있고 없고를 좀 중시하면 좋겠습니다. 중요시하게 여기세요. A가 있으면 이렇게 기억하면 더 편해요. a가 있으면 뭐라도 하나 더 있는 거니까, 여러분이 보통 옌지 옌지 헷갈리거든요. 뭐라도 하나 더 있는 거니까 조금 있는, 약간의 이런 뜻이 됩니다. a가 없으면 진짜 아무것도 없다 생각하면 돼요. 거의 없는. 자, 그러면 앞에 봐주시고 many much야 뭐 너무 유명하니까 다들 알죠. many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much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여러분 중에 혹시 이게 지금 헷갈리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얘부터 해야 돼요. many much는 헷갈려가지고 나중에 문법 문제를 여러분이 거의 할 수가 없습니다. many much만큼은 반드시 외워야 돼요. 그리고 가끔씩 이 문제가 나올 텐데 a few랑 few 같은 경우는 셀 수 있는 명사 앞에 쓰는 거고 little이랑 a little 같은 경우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 쓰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하나 정도만 예시로 외워놓는 게 편하거든요. milk 같은 경우는 얘들아 a little milk니 아니면 a few milk니?
Little.
A little milk, 그쵸? 그래서 저렇게 하나 정도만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세요. 약간의 우유, a little milk, a little cheese 이렇게 하나만 갖고 있으면 나중에 안 헷갈릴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우리 교재에는 이게 문제가 좀 나와가지고 내 밑줄을 치긴 했는데 뭐 사실 평상시에 시험 문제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냥 교재에 몇 번 나오더라고요. 노란색은 중요합니다. 여기 a lot of랑 lots of 같은 경우는 많은을 뜻하는데 다행히도 셀 수 있냐 없냐랑 상관없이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완전 좋죠. 예 하면은 고민 없이 그냥 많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So many는 부정대명사, 부정형용사도 선생님이 얘기를 해줬었는데 현준아, 예를 들어서 Would you like some cake? 라고 물어봤어. Yes라고 대답하면 이 사람이 뭔 행동을 할 것 같아?
케이크를
케이크를 주겠죠. 이런 게 권유 의문문이에요. 그러니까 줄 마음이 있는 상태로 권유를 하는 거예요. 너 이거 할래? Yes 이러면 그 주는 거지. 이게 권유 의문문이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의문문 같은 경우는 그냥 순수한 의문문입니다. 궁금한 거예요, 그냥. 뭐 너 있니? 뭐 너 저기에 뭐 저런 나라가 있니? 이런 거는 의문문이에요. 네, 그럴 때는 any를 쓰는 게 더 일반적입니다. 부정문에 any를 쓰는 게 일반적이라고 가르치긴 하는데 그게 깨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오른쪽을 봐주세요. 여기는 긍정문이긴 해요. not이 아무데도 없거든. 긍정문이긴 한데 any를 쓸 수 있죠. 다만 이때 any는 뭐뭐라도, 모든 뭐뭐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건우가 한번 해석해 줄까? 건우, you can take any buses here.
너는 여기서 어떤 버스라도 탈 수 있다.
그렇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너무 고생했고 여러분, 우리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28, 98쪽에 여기 밑에.
책에다 하는데 진도는 팍팍 나가는데 시간이 되게 빨리 가더라고. 일단 1교시는 거의 끝났습니다. 1교시 거의 끝났고, 자, 이제 잘 적어주세요. 여러분 몇 번 봤죠 이런 거? 예, 뭐 우리 독해 같은 경우 좀 낮은 레벨 독해는 이거부터 시작하잖아요. 뭐 그는 뭐 몇 살짜리 청년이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2번이 제일 중요해요. 이 페이지에서는 딴 거는 사실 막 중3 고등학교에서는 잘 시험 문제로 안 나오고, 중3이나 고등학교 시험에 안 나오고 2번이 진짜 중요해요. 2번. 거의 98%, 99% 이제 뭐뭐한 사람들로 해석이 되는데 가끔씩 뭐뭐한 것들로 해석이 됩니다. 잘 적어주고 못 읽겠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자, 지환이가 몇 년생이에요?
저에서 2010년생.
2010년생. 이제 다 이제 태어나는 아기들은 뭐 25년생이에요. 까마득하네. 잘 적어주시고요. 자, 이제 설명 들어갑니다. 다 적은 것 같네요. 하이픈이라고 하죠. 이 바, 중간에 자그마한 이 바를 써가지고 표현하는데, 여러분 모두 알다시피 앞에 a 붙는 거랑 이 뒤에 s가 절대 붙으면 안 된다. 얘만 좀 기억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뭐 보통 이렇게 문제로 나와요. 자, 근데 이걸 틀리는 친구 거의 본 적이 없고, 나는 애들이 틀릴 수 있는 난이도의 문제를 딱 하나 기억하는데, 이 미국에는 그 우리랑 다르게 미터 말고 feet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남자 한 발 정도 보폭 정도를 feet이라고 해요. 한 1m 조금 넘을 거야. 그랬을 때 이게 뭐 10피트 정도 높이가 10피트 이상의 어떤 건물이 있다고 합시다. 그때 뭐 that is a 10 feet building, a 10 feet high building이라고 하면은 틀려요. 이때 애들이 많이 속아 넘어가는 포인트는 feet이 s가 안 붙어 있는 복수 형태라는 점인데 feet을 쓰면 안 되겠죠. 뭐로 바꿔야겠어요? 10 foot high building이라고 바꿔야 돼요. 맞죠? 나는 이거 말고는 틀릴 수 있는 문제를 본 적이 없어서 이쪽은 사실 여러분이 괜찮을 것 같고, feet이나 이렇게 복수 형태가 s가 없더라도 복수 형태는 절대 안 됩니다. foot으로 가야 돼요.
tooth는 어떻어요?
아, foot은 어디다 쓰냐고?
아, tooth요?
아, tooth. 아, 이거는 쓸 일이 없어요. 그냥 애들이 어떤 애가 teeth가 뭐라고 tooth.
자, 밑에 갑니다. 2번 물어볼게요. 2번 같은 경우는 the 플러스 형용사라는 거 여러분 다 배웠을 텐데 많이 나오는 표현이 the poor, 가난한 사람들, the rich, 부자인 사람들, the young 하면은 young people, 젊은 사람들이죠. 얘네들은 일단 해석 자체가 한국어로 들을 갖다 붙여야 돼요. 뭐뭐한 사람들, 뭐뭐한 것들 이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단수 취급, 복수 취급에서도 복수 취급을 따라갑니다. 네, 이거 두 개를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려가서는 한번 읽어보세요. 이건 읽어봤을 때 이해가 안 되진 않을 것 같고 형용사적 쓰임이라는 건 반드시 그 짝꿍인 명사가 있을 거란 얘기고요. 그렇죠? 아니면 이거는 명사는 없지만 그는 이탈리아인, 이탈리아인의, 의가 붙은 네, 이런 뜻입니다. 밑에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자, 좀 쉽시다. 5분 정도 쉬고 우리 2교시로 넘어갑시다. 1교시 빨리 가긴 했는데.